안녕하세요 여러분, 민후드입니다. 첫 번째 소식은 지금 엄청나게 뜨거운 이슈인 각성윤대협의 마지막 스킬이 공개되었습니다. 그 스킬은 바로 block과 캐치 스킬인데요. 이제 정말 판타지 농구가 다 되었습니다. 이전 스킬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올렸던 각성윤대협 스킬 영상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킬 영상은 글로 소개하겠습니다. 다음 소식은 새로운 캐릭터 소식입니다. 제가 전에 올렸던 영상에 이미 소개했었죠. 바로 김수겸과 장권혁입니다. 두 명 다 mastery 확장 고급으로 나오며 현재 스킬 아이콘이 공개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두 명뿐만 아니라 새로운 캐릭터가 잠깐 공개되었는데요. 너무 뜬금없긴 하지만 바로 삼포고의 김태성입니다. 김태성은 3포고 187cm 파워포워드로 원작과 애니메이션에서 기술이나 활약 영상이 전혀 없기 때문에 제작사 측에서 스킬을 새로 구상해서 출시할 것 같습니다. 스킬 정보가 공개되는 대로 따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소식은 새로운 유니폼들이 출시되었습니다.
점점 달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소식은 5레벨 강화가 마지막이었던 잠재력을 이제 8레벨까지 상한시킨다고 합니다. 사실 루머로 떠돌던 예측성 글이었고 사람들의 반발이 엄청 심했는데 이제 정말 현실로 다가왔습니다. 5레벨 이상부터는 잠재력 재료와 새로운 정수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이 새로운 정수, 사실 가장 걱정되는 건 획득 경로와 비용 문제죠. 잠재 5레벨에서 8레벨까지 드는 재화는 잠재 재료 5100개, 새로운 정수는 850개, 하루 30개가 최대이기 때문에 꼬박 한 달을 채워야 합니다. 하지만 드는 재화량에 비해 8레벨의 잠재 능력치는 크게 상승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있고 없고의 차이는 분명 있겠죠. 주요 능력치가 0.5 증가하는데 5100개가 필요하다니, 와, 10개면 51,000개, 노랑, 파랑, 초록 다 합치면 15만 3,000개가 필요합니다. 저는 찍을 자신이 전혀 없네요. 잠재를 5레벨까지 강화하는 것도 다이아를 엄청 잡아먹는 하마였는데 8레벨은 사실상 코끼리가 되어버린 거죠. 잠재 유무에 따라 밸런스에 정말 많은 영향을 끼칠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라는 것인데요. 캐릭터 훈련 시스템이 추가됩니다. 훈련이란 시스템은 캐릭터들에게 추가 특성 능력치를 부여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훈련 아이콘을 보시면 어떤 훈련이 있는지 예상이 조금 가실 겁니다. 훈련은 이 초록색 카드로 사용해야 하고 아직 경쟁 코인으로 구매 가능한지 뽑기인지 나오지 않았습니다만 패키지로 파는 걸 보니 캐시로도 판매할 것 같습니다. 보라색 카드도 공개되었는데 보라색 카드의 용도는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원래 제작자 측에서 원하는 목표가 모든 캐릭터를 즐기고 사용하면 좋겠습니다라고 해서 비주류 캐릭터들도 추가 특성을 부여해 활용도를 넓히려고 하는 것 같은데 나름 괜찮은 생각인 것 같지만 밸런스를 깨트리는 건 아닌가 걱정이 됩니다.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가장 걱정되는 건 아무래도 각성 윤대협과 8레벨 잠재력인데요. 점점 게임이 일반 농구가 아닌 판타지 농구가 되어가고 다음에 나올 캐릭터는 오버밸런스로 더 좋게 나올 것이고 8레벨 잠재력 또한 나중에 10레벨 넘어설 수도 있죠. 일단 나와봐야 알겠지만 지금 게임 플레이와는 완전 달라질 것입니다. 그럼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모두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